이준, 이영지, 이찬원, 2024 KBS 연예대상 MC 확정. 2024 연예대상에 대한 기대감 상승. 2024년 KBS 연예대상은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의미를 지닌 대형 이벤트로 다가오고 있다. 이번 연예대상의 MC로 확정된 인물은 배우 이준, 래퍼이자 예능인인 이영지, 그리고 가수이자 예능인 이찬원이다. 세 명의 개성 강한 인물이 한 무대에서 호흡을 맞춘다는 소식은 방송계뿐만 아니라 대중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이들의 독특한 매력과 개성 있는 스타일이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이찬원, 예능계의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 가수이자 예능인으로 빠르게 자리 잡고 있는 이찬원은 이미 예능 프로그램에서 탄탄한 입지를 구축한 인물이다. 그가 맡은 MC 역할은 그의 경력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중요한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특히 KBS의 대표 예능 프로그램인 불후의 명곡에서 보여준 이찬원의 진행 실력은 그가 단순한 가수에 그치지 않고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임을 입증했다. 이찬원의 가장 큰 장점은 그가 보여주는 안정감과 유연한 진행 능력이다. 그는 상황에 맞게 자연스럽게 대처하며 방송의 흐름을 잡는 데 능하다. 이찬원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강단 있는 발음은 시청자들에게 신뢰감을 주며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잘 이끌어간다. 그의 뛰어난 진행 능력은 특히 생방송 시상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찬원은 불후의 명곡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2024 KBS 연예대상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유머와 따뜻한 말투는 긴장감을 완화시키고 자연스럽게 시청자와의 공감을 이끌어낼 것이다. 이찬원이 두 MC인 이준과 이영지의 에너지를 잘 조율하며 이들이 각자의 개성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할 것이다. 이준의 도전, 연기와 예능의 경계를 넘다. 이준은 그동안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통해 대중에게 사랑받아온 배우이다. 그는 감정 표현에서 깊이를 더하며 세밀한 연기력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연기파 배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하지만 이번 2024 KBS 연예대상에서 MC로서 그가 맡은 역할은 그동안의 경력과는 전혀 다른 성격의 도전이 될 것이다. 배우로서 카메라 앞에서 보여준 섬세함과 감정 표현은 그가 MC로서도 강점을 가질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생방송의 예측 불가능한 환경에서 이러한 장점이 과연 얼마나 효과적으로 발휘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된다. 이준의 MC 도전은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재치와 감각은 그가 연기 외에도 다른 영역에서 활동할 수 있음을 증명했지만 생방송에서의 MC 역할은 전혀 다른 차원의 역량을 요구한다. MC는 단순히 프로그램을 이끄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한다. MC는 실시간으로 관객과 소통하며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준은 이러한 새로운 도전에 대해 과연 어떤 방식으로 대응할지 그가 펼칠 수 있는 새로운 매력을 기대하게 된다. 이준의 가장 큰 도전은 바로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대응하는 것이다. 예능 프로그램은 대체로 녹화 방식으로 진행되어 사전 준비가 철저하게 이루어진다. 하지만 생방송에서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MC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 한다. 이준은 연기 외에도 예능에서 뛰어난 재치를 발휘했지만 실시간 방송에서는 그가 얼마나 빠르게 대응할 수 있을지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이다. 이영지, 예능계의 신흥 강자, 그 에너지와 매력. 이영지는 최근 예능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인물이다. 래퍼로서 데뷔한 뒤 예능에서 보여준 그녀의 독특한 입담과 유머 감각은 빠르게 대중의 인기를 얻었다. 2024 KBS 연예대상 MC로서 이영지는 그녀만의 활기찬 에너지와 개성을 발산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영지의 강점은 무엇보다도 그녀가 보여주는 자신감과 확고한 태도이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그녀의 스타일은 매우 직설적이고 활기차며 이를 통해 시청자들과의 빠른 소통을 이루어냈다. 전문가들은 이영지가 이번 연예대상에서 다른 두 MC와의 호흡을 맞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이영지의 자유롭고 개성 있는 진행 스타일은 다른 두 MC인 이찬원과 이준의 스타일과 잘 맞아떨어질 것이다. 특히 그녀의 시원한 에너지는 방송에서 긴장감을 해소하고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이영지의 존재는 이번 연예대상에 신선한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이다. 그녀는 예능에서만큼이나 생방송에서도 그 매력을 발산할 것으로 보이며 그동안의 경력을 바탕으로 빠르게 적응하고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 나갈 것이다. 또한 그녀의 강렬한 개성은 이찬원과 이준의 안정적인 진행 스타일과 조화를 이루며 시청자들에게 더욱 다채롭고 풍성한 시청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새로운 MC 조합, 기대되는 시너지. 2024 KBS 연예대상의 MC로 확정된 이준, 이영지, 이찬원은 각각 다른 분야에서 독특한 강점을 지닌 인물들이다.
이찬원은 안정감 있는 진행과 유머 감각을, 이준은 섬세한 감정 표현과 예능에서의 재치를, 그리고 이영지는 자신감 넘치는 에너지와 자유로운 입담을 지니고 있다. 세 명의 MC는 각자 개성이 뚜렷하지만 그들이 협업할 때 예상되는 시너지는 그 어떤 시상식보다 흥미롭고 다채로울 것이다. 이들의 조합은 단순히 개성의 충돌이 아니라 서로 보완하며 새로운 조화를 이루는 모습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전문가들은 세 명이 각자의 강점을 발휘하면서도 자연스럽게 호흡을 맞출 경우 이번 연예대상은 그 어떤 시상식보다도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다. 특히 예기치 못한 돌발 상황에서 이들이 얼마나 빠르게 대처하고 각자의 역할을 완벽하게 해낼 수 있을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다. 이번 연예대상에서 이준, 이영지, 이찬원이 펼칠 활약은 단순히 방송 프로그램의 진행을 넘어서 예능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을 지닌다. 그들은 각기 다른 개성과 스타일을 가진 인물들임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매력을 조화롭게 이끌어내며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재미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2024 KBS 연예대상, 기대감 넘치는 순간. 2024 KBS 연예대상은 그동안의 시상식과는 다른 차원의 전환점을 맞이할 것으로 보인다. 이준, 이영지, 이찬원의 새로운 MC 조합은 대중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다. 그들이 만들어낼 폭발적인 시너지는 단순한 시상식을 넘어 예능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창출할 가능성도 엿보인다. 연예대상은 그 자체로도 큰 의미를 지닌 행사이지만 이번에는 새로운 MC 조합을 통해 예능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12월 21일 대한민국의 예능 팬들은 그동안의 기대를 안고 이들의 MC 활약을 지켜볼 것이다. 과연 이들이 만들어낼 폭발적인 케미와 매력은 어떤 모습일지 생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번 2024 KBS 연예대상은 단순히 시상식이 아닌 예능계의 변화와 흐름을 상징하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이준, 이영지, 이찬원의 신선하고 독특한 조합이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며 2024년 연말을 장식할 큰 이벤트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